하나님의 시선 89일차 열왕기 하 8장부터 10장까지입니다. 북왕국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개혁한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예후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주께로 돌이키기 위해 예후를 세우셨습니다. 그는 우상과 죄로 더럽혀진 왕국을 개혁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인을 맺으며 악행의 길동무가 되었던 남과 북의 왕을 처단하고 이세벨과 아합의 아들들과 바알 숭배자들까지 모두 처단했습니다. 남 왕국 왕의 친족과 아합의 남은 추종자들까지도 살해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그러나 예후의 진정성은 다음 행보에서 드러납니다. 그는 그 외에 율법을 지켜 행한 것이 없습니다. 백성들을죄에서 떠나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원하신 정치 종교적 개혁 대상들은 예후가 자기 왕권을 위해 숙청해야 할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예후는 처음부터 제거할 대상이 명확했고 전심을 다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맞물렸던 것뿐입니다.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구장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후에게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잘 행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아압에 대한 예우의 행위에만 국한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우의 악을 선용하셨을 뿐 그의 모든 것을 인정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의 개혁은 하나님의 뜻을 빙자한 숙청이었습니다. 예우는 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욕망을 추구하는 모습을 갖고 있진 않은지 나의 모습이 예우의 모습과 같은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열왕기하 8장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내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이 7년 동안이 말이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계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개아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개아시가 이르되, 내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타메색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베나다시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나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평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다메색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베나다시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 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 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네 주여 어찌하여 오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알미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밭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밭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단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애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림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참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왕이 되니 아하시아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리아라 이스라엘 왕 오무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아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에 사위가 되었음 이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나모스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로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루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열왕기하 9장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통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나모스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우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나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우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을 왕으로 삼느니 너는 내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 자나 노인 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이야의 아들 파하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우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곧 예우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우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밭의 아들 예우가 요람을 폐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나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에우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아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애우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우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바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않냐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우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시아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우를 맞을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남해 요람이 예우를 보고 이르되 예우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리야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시아에게 이르되 아시아여, 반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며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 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빛깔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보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 지니라 하는지라. 유다의 왕 아시아가 이를 보고 정원의 청자길로 도망하니, 예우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에 이블루암 가까운 구르 피탈에서 치니, 그가 무기똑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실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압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아시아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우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우가 문에 들어오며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물이여 평안하냐 하니 예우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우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열왕기하 10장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환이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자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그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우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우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렀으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쥐의 아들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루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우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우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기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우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죽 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 지 아니하였더라 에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아의 형제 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시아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우의 아들들에게 무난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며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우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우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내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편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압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예후가 묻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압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풀러 내게로 나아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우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쓰미라. 예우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함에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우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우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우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닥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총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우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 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함에 예후가 호위병과 주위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주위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하를 멸하였으나 이스라엘 에게 범죄하게 한르바세 아들 여로 보암의 죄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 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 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행하였은즉내자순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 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 내기 시작하며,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사람과 르우벤사람과 문하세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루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애후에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참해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횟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개혁의 함정입니다. 우리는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말하고 행동하는 듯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빙자한 나의 욕망을 추구하고 나의 삶을 세상 가운데서 드러내려고 하는 욕망과 합리와 정당화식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예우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결국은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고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시키는 정당화시키는 일로서 마무리 짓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그 모습이 나의 겉 모습을 위해서 나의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나의 욕망을 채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들을 전부 내어 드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나아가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믿음의 신앙의 길에는 합리화는 없습니다. 우리를 정당화 시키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 살아가는 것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세상의 그 어떤 유혹과 세상의 욕망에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따라 살아가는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나타내려 하는 우리의 기득권적인 의식이 우리의 삶을 비폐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그것들을 합리화시키는 모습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의 것을 감추어 두고 하나님의 것으로 대신하려는 모습이 아니라 나의 것을 온전히 다 하나님께 바쳐 드림으로써 온전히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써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헌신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것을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에 두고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인생의 삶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빛이 나고 아름다운 인생의 삶이 되어 승리의 삶으로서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터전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당화하고 합리화시킬 수 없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삶 속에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며 주관하여 주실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높여 드리며, 영광 가운데 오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